그럼 주식 투자를 잘 하려면 우리가 뭘 준비를 해봐야 될까요? 이런 거를 계속 어, 개언니의 방송을 계속 봐야 되는 건가요?
예.
어떻게 하- 준비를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일단 우리가 대학 시험을 준비하듯이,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잘 거쳐서 준비하듯이 주식 투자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어, 많은 책을, 저, 제가 제가 처음에 주식 투자를 공부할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어, 정형화된 어, 교과서 같은 책들이 없었기 때문에 다 이곳저곳에서 조금씩 얻어와서 제가 제 지식을 쌓아갔는데, 아, 그런 책을 한번 내야겠다는 생각으로 어, 나의 첫 투자 수업이라는 책을 낸 이유가 우리 딸에게 이런 책을 하나 남겨서 내가 어, 어, 세상에 없더라도 딸이 이것을 보고 공부했으면 좋겠다는 느낌으로 해드렸으니까요.
음. 네. 음. 네.
아, 그러기 위해서 주식 투자 잘하기 위해서는 차근차근 미로, 어, 미리 기초를 닦아놨고, 그다음에 공부를 한 다음에 주식을 투자해야지, 주식의 준비가, 투자에 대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어떤 홀짝 게임을 하듯이 아니면 도박을 하듯이 투자를 하게 되면 실패한다는 어, 거기 때문에 꼭 책을 보거나 아니면 제, 저의 동영상 같은 것들, 아, 요즘 좋은 유튜브들이 굉장히 많, 많으니까 아, 차근차근 보시면서 기초부터 쌓아가신다면 투자에 어, 그렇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네. 음. 아하. 네. 음. 네.
예.
투자의 가장 기초는 뭘까요? 그러면
아, 투자의 가장 기초는 valuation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투자를 하는 기업에 대한 valuation, 우리가 사고 싶어하는 기업의, 기업이 싼지 비싼지 정도는 알아야 될 거라고 보거든요.
valuation. 네. 네.
많은 투자자들이 아, 나 좋은 기업을 샀는데 삼성전자를 샀는데 왜 손실을 보고 있어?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음.
삼성전자를 비싸게 샀기 때문인 거고요.
네.
삼성전자가 제가 볼 때 목표 가격이 한 십이만 원 정도 된다고 봐요. 적정한 목표 가격이.
음. 네네.
근데 우리는 사만 원에 샀는데 어떤 분은 거의 구만 원, 십만 원 가까이 가서 샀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누구보다 비싸게 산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만약에 사만 원대 삼성전자가 싸다는 것을 알았다면 아주 강력하게 살 수가 있었는데 불구하고 십만 원에도 삼성전자가 좋다는 느낌으로 좀 늦게 들어와서 비싸게 샀기 때문에 어, 고생을 하는 것뿐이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어, 우리가 가장 기초적인 부분은 아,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기업, 사고 싶어하는 기업에 대해서 가장 어, 싼지 비싼지를 어, 선택해야 어, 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아, 그런데 이게 있잖아요. 항상 우리가 고민하는 게 value랑 그로스 아닙니까?
예. 네, 그렇죠.
근데 기초가 value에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러면은 그로스가 아무리 나오더라도 얘가 비싸면 어, 안 산다.
안 사야죠. 네.
어, 비싼 거 더 비싸지는 거는 좀 어, 네.
그건 예측을 해야죠. 아, 나중에 싸질 것. 그러니까 제가 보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지금 현재 싼 것이냐, 아니면 나중에 또 나중에 싸질 것이냐.
음. 네.
그러니까 나중에 싸질 것이냐고 하는 건 성장주고요.
네.
지금 싸다라고 하는 것은, 어, 가치주, 요즘 논쟁이 심한데요.
네.
금리 인상 시기에서는 가치주를 사야 될까 성장주를 사야 될까 하는데 나중에 싸질 종목을 살 것이냐, 아니면 지금 현재 싸, 어, 현재 싼 종목을 살 것이냐, 아니면 현재도 싼데 나중에 더 싸질 종목을 살 것이냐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어.
이 세 가지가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저 같으면 지금도 싼데 나중에 더 싸질 종목을 저는 사는 거죠.
음. 어. 여전히 그런 종목이 있나요?
아, 너무 많아요. 지금 우리나라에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영업이익 기준으로 피이알 일 점 삼 배짜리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우리나라 일 점 삼 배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임에도.
예. 네.
어, 진짜요?
네. 미쳤죠.
뭐예요?
아, 제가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라, 아, 케미칼 회사인데.
<laughs> 아, 네네네.
아, 예.
네. 어, 케미칼 회사들.
예, 근데 일 점 삼 배밖에 안 돼요.
아.
거의 일 년에 버는 돈보다 시가총액이 약간 넘, 넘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일 년이면 그만큼 시가총액을 벌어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한 십 년 동안에 버는 돈이 시가총액 정도 되면 피이알 십이라고 해서 적정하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얘는 일 년 일 점 삼 개월이면, 일 년 일 점 삼 년이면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일 년 삼 개월.
예. 애가 첫 돌이 되면은 내가 <laughs> 본전을 뽑는 거 아니에요.
와. 몇 번 좀 뽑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 회사도 여전히 국내 증시에 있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러면 투자에 실패하게 되는 이유는 결국 value 문제. 내가 너무 비싸게 산다.
그렇죠. 네.
그게 가장 큰 원인이 되겠네요.
예, 그거 플러스, 어, 실체가 없는 기업들.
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했던 대로 그로스가 나오지 않는데 혹시 그로스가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사는 기업도 있, 있, 뭐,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실체가 없는 기업. 네. 네. 중국 원양자원. 그거 없어졌잖아요. 그럼 실패하게 되는 거는 아무래도 가격을 너무 비싸게 사, 사거나 기업의 실체가 없거나. 그럼 우리가 그 회사의 실체를 보려면 무엇을 봐야 될까요?
그쵸, 아까 봤던 그로스.
네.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느냐, 매출액이 증가, 영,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기업 중에 valuation이 싼 종목이 주가가 안 오른 기업은 단 하나도 없다, 이 세상에.
그로스. 네. 네. 어.
저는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그런 기업이 없는데 P, 아, 뭐야, 영업이익이 나, 그렇게 나오는데 피이알이 일 점 삼 배라고 했죠?
네. 네. 네, 예.
제가 잘못 말한 거 아니죠?
예.
네.
예, 맞아요. 예.
영업이익이 계속 잘 나오는데 피이알이 일 점 삼 배 수준을 유지하는 회사는 어떻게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그것도 조금씩 올랐어요.
아, 그것도 올, 올라서 그런 거예요?
예, 예, 올라서. 그다음에 실적이 최근에 와서 굉장히 크게 증가했어요.
아, 네.
왜냐하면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게, 어, 뭐 철강회사 하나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뭐 페이회사 가지고 있고 여러 개 가지고 있거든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지주사예요.
아. 네, 페이 회사 가지고 있고 철강 회사 가지고 있는 회사.
철강회사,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어, 뭐 폐기물 업체도 가지고 있어요.
아.
뭐 자회사 가치만 해도 수조죠, 수조.
네. 그러니까요. 그거 엄청 음.
수조인데 시총이 삼천억밖에 안 돼. <laughs>
저희가 자주 마주치는 회사네요.
네.
아.
그 회사의 케미칼 회사.
예, 그런, 예, 그렇죠. 예, 예.
아, 네.
예, 그 일 점 삼 배예요.
그게 일 점 삼 배예요?
미쳤죠.
몰랐어요.
예.
예.
아, 어, 작년 실적이 너무 잘 나왔어요.
아.
왜냐하면 자회사 실적들이 너무 좋았으니까 그 자회사를 보면 기절을 하는 거죠, 뭐.
네. 네.
예.
아. 그렇구나.
<laughs> 그 철강회사가 완전히 turnaround 하면서 실적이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네.
최근에 적자에다가. 요즘 철강회사들이 굉장히 실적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네. 네.
원자재의 가격 상승으로 어, 지금 인플레이션 효과가 오니까 막 개발 붐이 불지 않습니까?
음. 네.
인프라 투자도 하고 그러니까 어, 갑자기 이 앞으로 실적이 한 이, 삼 년은 굉장히 좋아질 거죠.
네.
음, 좀
아, 지금 철강주들도 많이 오르고 있죠.
야, 많이 오르고 있어요. 포스코부터 해서 뭐 관련 뭐 냉연 쪽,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냉연 쪽이나 이런 쪽은 어, 자동차가 또 판매가 증가하고 있, 있기 때문에 자동차 바디를 만들지 않습니까?
네. 어. 음. 네.
아, 그러니까 당연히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케미칼이랑 그 뭐 철강, 뭐 cyclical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음. 네, 예.
그런 것들이 지금 올라오는데 주가가 그래도 많이 올라온 수준에 있잖아요.
네, 예. 네, 그렇죠.
근데 지수는 계속 눌리는 게 왜 이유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지금은 어, 우리가 우리나라의 지수는 삼성전자가 거의 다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코스피의 이십오 퍼센트의 시가총액인데요.
어. 네.
삼성전자만 눌러놓으면 우리나라 지수를 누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일단 눌러놓고 그런 기업을 오른다고 할지라도 우리나라가 굉장히 기업들이 다양해졌어요.
어. 네.
엘지화학도 시총이 굉장히 높아졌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현대차, 현대모비스, 뭐 기아차뿐만 아니라 시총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기아차가 애플이랑 그 그 써-, 뭐야, 협업을 한다는 게 좀 무너지면서 그때부터 시장이 기아차, 현대차, 모비스 하면서 쭉 그쪽이 무너지고 그다음에 요번에 노스볼트랑 엘지화학이랑 그, 어, 폭스바겐이랑 엘지화학이랑 깨지면서 또 엘지화학이 백만 원에서 팔십만 원대에서 칠십만 원대로 무너지면서 이제 시장이 약간, 아, 밀린 것뿐이지 삼성전자는 한 팔십만 원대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네. 음. 네네. 어. 네. 예예. 음. 네. 음. 네.
삼성전자가 받쳐주고 있으니까 시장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은데 지지부진한 거죠.
음. 네.
삼성전자가 올라야 우리나라 지수는 오를 것 같아요.
아, 삼성전자가 약진을 해야 지수도 뭐 삼천, 사천 뭐, 예, 갈 수 있는 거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럼 삼성전자 얘기를 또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삼성전자는 그럼 앞으로 상승 여력이 십이만 원까지는 있다라고 다른 방송에서 한번 얘기를 해주셨었잖아요.
네. 그렇죠. 예. 다른 방송에서도 하고 뭐 수없이 얘기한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네.
예. 음.
어, 그러면 지수 같은 경우도 앞으로 상승, 연내 상승 여력이 좀 있다고 보시나요?
그렇죠. 예. 삼성전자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오른다고 생각한다면, 어, 우리나라 지수도 거기에 사분의 일만큼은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만 가지고도 한, 어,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오를 수 있고, 또 어, 삼성전자가 또 많이, 어, 장비를, 어, 받아 쓰는 우리나라의 반도체 장비 소재 업체들도 같이 오르기 때문에 지수 견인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뿐이 아니라 삼성전자랑 관계된 회사들이, 부품 회사들이 같이 오르기 때문에 지수 견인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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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만큼 또 오르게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는 아직 한 뭐 사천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어, 체력이, 어, 체력은 그 정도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아.